건배하시죠.
I'm well shut of him.
신장.
아니, 소리가 별로 안 나서. 다시 건배. 아, 좋다.
He said no one can fancy a girl with thighs the size of big tree trunks.
<laughs> 자, 손명일의 참치 맛살 은평 이마트 부근에 있는데 포장입니다. 자, 자, 칠만 원짜리 제품 구입해갖고 왔는데요. 뭐 단골이고 뭐 잘 아니까 또 많이들 주시고 유튜브도 올리니까. 자, <laughs> 아주 맛진 부위들, 아, 들어가 있고요. 자, 과일에다가 오늘 양장피에다가 와인에다가, 야, 아주 그냥 푸짐하게 먹는구나. 이렇게 사다가 <laughs> 집에서 먹는 것도 좋죠. 매장에서 먹는 것도 좋긴 한데. 자, 한번 먹어볼까요? 자, 금가루도 많이 뿌려져 있는데, 자, 어디부터 먹어볼까요? 자, 요거는 조금 이건 잘 당겨줘요, 밑에 거.
오, 괜찮은, 괜찮게 받아왔다.
자, 요거는 흰 거는 좀 질기고 바깥쪽은 좀 부드러운 부분이 있죠. 자, 음,
소금도 받은 거야?
음, 조금 들어있는 것 같은데. 쫄깃, 쫄깃 좋다.
음.
자, 이번엔, 자, 저번에 한번 후라이팬에다 구워 먹어서 봤는데 절대 구워서 드지 마시고요. <laughs> 후회합니다. 자, 이번에는 기름장에다가, 자,
처음만 그렇지 괜찮은데 또?
음, 음, 좋아, 좋아. 음, 거의 뭐 룸사롱도 이런 데 없겠다. <laughs> 과일도 있습니다. 자, 배꼽살 먹어봅시다. 으, 마블링 봐라. 자, 음, 맛있겠죠? 음, 좋다. 자, 마지막으로 메까도로 한번 먹어볼까요? 메까도로는 기름에 찍어서 먹어야지. 자, 뭐 아주 좋은 특부위까지는 아니지만, 음, 쫄깃, 쫄깃하면 좋다.
음, 음. 이제 눈꽃 그건가 보다.
어, 눈살인가?
음.
눈살이 먹었지. 아, 눈살이다. 아이스크림, 아이스크림 살이라고 저희는 부르는데 입에서 살살 녹죠? 네. 자, 해동만 좀 녹여서 먹는 게 좋은데 너무 녹이면 또 비린내 나고. 음.
그러면 안 돼.
음. 자, 좋다. 자, 뭐 가보시면은 저 참치집이 그런데 어 주인이 사장인 집이 있고 주인은 따로 있고 실장님 따로 있는 경우가 있는데, 보통은 음 저기 뭐야 주인이 실장인 경우에 좀 단골 되시고 약간 좀 같이 앉아서 얘기하시다 보면 맛있는 부위도 많이 주시니까 하여튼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음, 맛있다. 와인도 좋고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